자, 우리 최고봉님이 스스로 연습하실 때 앞으로 내 몸과 볼 사이에 이런 샤프트를 하나 갖다 놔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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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렇게 목표 라인으로. 자, 그리고 이 라인이 이제 샤프트가 들어오는 라인이에요.
예,
자, 백스윙 해보세요. 백스윙 했을 때, 자, 내려오세요. 다운스윙, 다운스윙. 샤프트가 내려올 때, 자, 이 라인을 거쳐서 내려와야 된다. 이쪽으로 오면 목표 라인이 아니잖아, 그죠?
음, 예,
예, 이 라인, 바닥에 놓인 이 샤프트 라인을 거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. 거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. 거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. 이 뒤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. 뒤쪽으로, 뒤쪽으로. 자, 이게 목표 라인이에요. 그럼 올라갈 때는 이쪽, 가슴 앞에, 내려올 땐 이쪽, 안쪽. 자, 올라갈 땐 바깥쪽, 내려올 땐 안쪽. 예, 이때 팔하고 오른쪽 무릎하고 같이 들어와야 된다. 그렇죠? 그죠?
예.
자,